공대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안녕.
오늘 우리가 아침에 산에 가서 나무한다고 좀 늦게 올려요, 영상을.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너무 고픈 것 같다. 오늘은 새로운 불닭볶음을 소개합니다.
그게 뭔데?
까르보.
뭐?
꺼내 보이소. 무슨 까놓고 보노.
엄마 혼자 살짝 숨겨놓고 안 보여주는 거 봐.
<laughs>
안 보여주고 내 혼자 먹으려고 했네.
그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해야 보이지.
응, 이래네, 이래네.
한번 읽어보이소, 뭐라고 됐는지.
까르보 불닭볶음.
이제 잘하는데.
오, 이제 잘하는데.
<laughs> 뭐라?
전에는 우리 뭐 먹었는데?
불닭볶음.
변돌 뭐 지금 영상 찍는데 뭐.
왜 그래 재촉하노?
은자 하나. 아이고 빠르다. 알겠대. 그래 다시 합시다.
응.
전에 먹었던 게 뭐?
햇불
핵불닭
닭볶음 면,
닭볶음면.
볶음면.
이거 오늘 거는
햇불 닭볶음면.
오,
이거는
뭐?
오늘은?
불닭 까름보 불닭볶음면.
<laughs> 맞아.
<laughs>
<laughs> 와 그래 어렵는데
근데 이거 안 맵나? 어?
이거는 뭐 좀 덜 맵다
실제로.
이거 좀 부드럽다네.
하던데.
한정판이고 이거 해외 수출 1억 달러. 좀 맛있겠는데?
근데 봉다리가 너무 예쁘다.
근데 봐봐, 응,
샤방샤방하네.
샤방샤방 분홍분홍.
응, 뭐 그림도 예쁘고,
그러니까.
핑크핑크하고. 한번 먹어봅시다. 배고파 죽겠다.
응,
나도 배고파 죽겠다. 빨리 먹자.
밥 달라니까 오늘 이거 먹잔다. 아이 참 좋네.
우리 라면 전문 먹방.
응. <laughs>
자, 끓이러 갑시다.
끓여가 봅시다. 고!
고!
신랑, 우리도 이런 거 끓일 때 승주처럼 이렇게 탁 이렇게 꺼내가지고 딴딴딴 따다딴딴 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뭐 하는 거 그런 거 안 해주나?
응? 원한다.
라면 육수 맛있게 생겼다, 엄마.
근데, 응, 라면은 굵고 맛있게 생겼다.
그치? 불다 하나에 그지, 엄마?
응, 어.
짜장면 집에 짜장면 가자.
짜장면 집에 짜장면. 자, 이제 다 만들어 왔어.
와, 맛있겠네.
먹자!
먹읍시다.
이게 이렇게 생겼네.
응.
맛있겠다.
근데 이게 유튜브 찍는 거가 점심 먹는 거가.
점심을 먹으면서 유튜브를 찍는 거다.
자,
밥이면 김치를 줘야지. 그래, 라면에는 김치가 줘야지.
짠.
맛있어, 얼성.
자, 먹어봅시다.
자, 먹습니다.
근데 여기 치즈 냄새가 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생긴 게. 부드럽네. 어머, 벌써 부드럽다.
느끼하면서 맵다.
근데 어머니한테는 조금 맵겠다.
오, 맵다. 느끼하면서 맵다. 느끼하면서.
맵지? 매우면 물에 빨아가지고 담가 먹이소. <laughs> 근데 이거 내 입맛에 딱 맞다.
괜찮다. 맛있다. 급이 올라갔네.
치즈 향기가 막 난다.
할머니 지금 급매워가 말을 못하고 있다.
물 먹고 있어.
얼마나 맵는지 사람 잡겠다 진짜로. 이 뭐야노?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되겠는데 난 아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사람 잡겠다 진짜. 아, 자, 이거
핵불닭도 먹으면서. <laughs> 고맙습니다.
아, 와.
게이드.
응.
혀끝이 약간 매콤하긴 매콤하다.
핵이라 하면 전부 다 매운 건갑다.
이거 핵 아닌데.
응, 할머니 먹는다. 어쩔래? 응.
빨리 먹어라, 빨리 먹어라. 소화기 출동.
할머니는 원래 매운 걸 잘 못 드셔.
응.
저번에 목숨 걸고 핵불닭 먹은 거라.
그래.
아, 밥 먹을란다.
<laughs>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다. 난 밥 먹을란다.
응.
응. 도무지 못 먹겠다.
밥이 먹고 싶어요.
아. 와, 진짜 맵다.
와, 맵네.
응. 와, 맛있다, 나는.
나도 맛있다.
그지?
전에 핵불닭 볶음도 그러지 않더나.
응.
중독성이 있는가 보다. 맵기는 매워 죽겠는데 자꾸 땡긴다 하더니.
응.
그래.
그런가 보다.
한 번씩 애들 먹는 거 보면 입에서 침이 차 고이긴 고이더라.
응. 응. 매워서 도무지 못 먹겠다 나는.
매워요.
어.
난 조금 맵긴 한데 내 입맛에 딱 맞다.
나도 매워도 맛있다.
뭐
응.
핵불닭볶음면이 맛있나, 까르보가 맛있나?
맛이 깊은 맛은 핵불닭 볶음면이 맛있고 그냥 맛으로는 이게 까르보가 맛있네.
응.
내하고 생각이 똑같다. 나도. <clears throat>
나는 매워서 안 되겠다. 밥 먹으러 가야 돼.
<laughs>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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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바이.
내가 본데 밥을 참 잘 챙겨 먹는데 너무 매워가지고 오늘 이래라도 먹어야 된다. 물에 말아갖고.